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구십일 장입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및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 우리 이어서 오백구십사 장 한 장 더 찬송하겠습니다. 오백구십사 장입니다.
감사하세 찬양하세 주 믿는 성도들아, 하나님이 복을 주사 가난한 우리도 풍성하네. 할렐루야 찬송하세. 창조주 하나님 감사세. 오곡백과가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세. 감사하세 찬양하세. 속죄받은 성도들아, 하나님이 햇빛 주사 삼천리 강산이 풍년일세. 주신 알고 나눠주며 창조주 하나님 감사세. 오곡백과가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세. 감사하세 찬양하세. 은혜 받은 자녀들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풍성히 거두라 복 주셨네. 거둬들이 날 보강고 창조주 하나님 감사세. 오곡백과가 풍성하니 하나님께 감사세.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아멘. 야곱은요, 안전하고 풍족한 아버지 집을 떠나서 두렵고 낯선 땅을 향해 발을 내딛습니다. 부모의 품을, 품을 떠나서 홀로서기에 들어선 것이죠. 그때 비로소 야곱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도 신앙의 여정에서 홀로서기가 늘 반드시 필요합니다. 홀로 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을 향해 가는 거리는 약 천 킬로미터로요. 거의 한 달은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를 행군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 조상 야곱의 여행 이야기를 들려줌으로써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약속을 되새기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땅 헤브론에 정착했고 이삭은 더 남쪽으로 내려와 브엘세바에 정착했습니다. 이제 야곱은요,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걸어왔던 길을 거슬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곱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북쪽으로 이동하다가 해가 지자 낯선 들판에서 차가운 밤이슬을 맞으며 딱딱한 돌을 베개 삼아 잠을 청해야만 했습니다. 돌을 베개로 삼았다는 것은 돌을 곁에 두고 잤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광야의 짐승과 강도들이 두려워 무기가 될 만한 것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버지 집을 떠난 야곱의 모습은 마치 아버지 하나님을 떠난 인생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난 인생은요, 온갖 위험에 노출된 채 고달프고 외로운 길을 걷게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품 안에 머물러 있어야만 안전할 수 있다는 것을 또 배웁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전과 쉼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으며 소망과 만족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부자였던 이삭의 아들로서 어머니와 함께 장막에 머물기를 좋아했던 야곱으로서는요, 굉장히 당혹스러운 상황이었고 자신의 어떤 행동에 대한 후회와 회한이 밀려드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야곱에게요, 하늘과 땅을 잇는 사닥다리를 보여주시는데요. 이것은 그냥 우리가 아는 그냥 그런 사닥다리가 아니라 고대 바빌론의 지구라트 같은 그런 신전과 같은 거대한 구조물과 같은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야곱은 이 거대한 계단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내리는 웅장한 광경 가운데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그러니까 땅에 대한 약속과 자손에 대한 약속, 그리고 복의 근원이 되리라는 약속을 야곱에게 주시고 또한 야곱을 지켜주시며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십니다. 야곱이 지금까지 저지른 일과 지금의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이 먼저 그에게 찾아와서 약속을 주셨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택하시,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먼저 찾아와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동행하고 지켜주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되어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 그러니까 땅과 후손의 약속을 야곱에게 주심으로 그가 언약의 상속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홀로 집을 떠나서 앞을 알 수 없는 야곱의 두려움과 불안감을 잠재우는 약속이지요. 실제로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 거하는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시고 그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혼자 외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갔지만 그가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는 많은 가족과 풍성한 소유를 갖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임마누엘의 약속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온 인류에게 성취된 복음이 됩니다. 오늘날 성도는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은혜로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셨죠. 이 임마누엘의 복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갈 것의 보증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 안에 변함없이 내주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며 모든 삶의 순간순간마다 임마누엘의 복을 누릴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야곱은 광야와도 같은 곳으로 끌려나와 하나님을 만나고 약속을 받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광야로 몰려나와서 돌을 베개 삼아 눕는 듯한 어려움을 겪을 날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는 은혜로 배웁니다. 약속을 받는 곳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잠에서 깬 야곱은요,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두려워하며 그곳을 하나님의 집, 하늘의 문이라고 부르죠. 어려서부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에게서 하나님에 대해 들었겠지만 아마도 이런 체험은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는데, 이것은 고대 근동에서 오래전부터 거행하던 종교적인 행위였습니다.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자신을 만나주시고 언약을 주신 그곳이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으니 그에게는 그곳이 성전이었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그곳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벧엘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하나님께 서원하는데 야곱의 이런 모든 행위와 서원의 내용은 아직도 그의 신앙이 미숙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자신이 무사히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 앞에 소유의 십분의 일을 바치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 서원하지요. 얼핏 보면 믿음의 고백 같지만 잘 들여다보면 야곱은 지금 하나님이 무슨 일을 나에게 해주시면 나는 하나님께 이런 대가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식의 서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겠다 이미 약속하셨는데 야곱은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면 이라는 조건을 내세워 서원하고 있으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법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돌 기둥을 세우고 기름을 붓는 잘못된 행위로 자신의 미숙한 신앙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부족하고 미숙한 이 야곱을 다듬으셔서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게 하십니다. 야곱은 쉽고 빠르게 언약의 계승자의 자리를 차지하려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오랜 기간 당신의 손으로 직접 다듬어 가셨습니다. 신앙이 미숙할지라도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이유가 있다면 바로 이것이겠죠. 이후 우여곡절 끝에 돌아온 야곱은요, 벧엘로 올라와 자신을 만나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는 베델의 하나님의 베델의 하나님이라는 뜻의 이름을 짓습니다. 하지만 야곱이 고향에 와서 바로 이 벧엘로 올라왔던 것은 아닙니다. 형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한 이후에 무슨 이유인지 야곱은 벧엘로 올라가겠다는 서원을 지키기를 주저하면서 세겜에 잠시 머물게 되는데요. 그만 거기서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고 이에 대한 보복으로 하몰과 세겜의 집을 도륙한 사건으로 수치스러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 서원한 것을 이행할 것을 명하시자 야곱은 자신을 그곳에 이르기, 이르게까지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자신의 서원을 이행합니다. 이러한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받아 구원의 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교훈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을 받아 하나님의 약속과 복을 받은 성도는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주님께 자신의 서원을 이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찬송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영적인 예배, 산 제사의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야곱은 아버지 이삭조차 경험해보지 못한 낯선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여전히 신앙이 미숙한 모습도 조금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다듬어 가시면서 사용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어찌 보면 야곱과도 같은 모습들이 참 많이 있죠. 매 순간 두려움이 많고 때로는 조급해서 먼저 나서기도 하고 쉽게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야곱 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집 벧엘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배역했던 이들도 이, 그런 일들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지 않고 지켜주셨습니다. 야곱에게 주셨던 약속이 그 자손에게도 이어졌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약속은 지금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가 평탄한 삶을 살든지 광야의 길을 걷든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과 함께 거하시겠다는 이 약속은 그리스도의 성육신, 죽음과 부활, 성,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약속하고 이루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오늘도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헤세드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를 향한 이 약속의 끈을 놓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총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도 이 미숙함과 연약함을 내던져버리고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다듬어져 가며 더욱더 견고하고 굳건하게 하나님 의지하며 믿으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우리의 삶에 임마누엘의 신앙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오늘도 나와 동행하실 하나님을 믿는 임마누엘의 신앙으로 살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함께 기도합니다.